안녕하세요. 리뷰플레이 리플입니다. 드래곤볼에는 여러가지 캐릭터가 존재하고 그 중에서도 조연 캐릭터임에도 많은 사랑을 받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피콜로이며 오늘은 네일과의 융합 그리고 신과의 융합 이후 새로운 형태를 내놓으며 다시 한번 전투력 재도약에 성공한 피콜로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우선 피콜로의 새로운 형태를 이야기하기 앞서 전투력이 대폭 상승한 두 가지 상황을 언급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피콜로는 드래곤볼 빌런으로 시작하여 오공의 동료로 확실히 자리매김한 매력적인 캐릭터죠. 그래서인지 큰 활약을 하지는 못해도 종종 독자들에게 인상을 강하게 새겨주는 에피소드를 연출합니다. 이러한 부분은 과거 피콜로의 전투력 성장에 대한 부분을 회상해보면 엿볼 수 있죠. 첫 번째 전투력 성장은 드래곤볼 프리저 에피소드에서 전투형 나메크 성인으로 등장한 네일과의 융합입니다. 이 당시 피콜로의 전투력은 네퍼와의 전투 당시 약 삼천오백이었던 반면에 추정치 기준 약 백이십만에서 백사십만까지 성장하죠. 드래곤볼이 파워 인플레가 극심한지라 크게 와닿진 않겠지만 프리저의 전투력 언급 기준 오십삼만의 수치가 어마어마했던 시절이기에 돌이켜보면 사실 말도 안 되는 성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투력 성장은 미스터 포포가 모시던 지구의 신과의 융합입니다. 아무래도 네일의 융합 과정을 한번 지켜봤던 독자들이었던지라 그 신선함은 덜했지만 이 당시 신콜로라 불리던 피콜로 또한 사이어인을 제외한 다른 캐릭터들과 비교해보면 엄청나게 강한 축에 속하는 캐릭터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각인시켜주죠. 게다가 이 부분은 추후 마인부우 에피소드에서 선과 악이 공존하는 캐릭터의 설정 요소를 어느 정도 접목해서 적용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드래곤볼 슈퍼, 슈퍼히어로는 본래 드래곤볼을 좋아하는 수많은 팬층이 그리워했던 피콜로와 오반이라는 캐릭터의 인기를 리마인드 시켜주기 위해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실제 피콜로의 활약은 셀 에피소드 이후 전투 관점으로는 전혀 없었던 상태였죠. 그나마 오반은 셀 에피소드에서 인기 정점을 찍고 얼티밋 오반으로 다시 한번 캐릭터의 입지를 보여주긴 했지만 말이죠. 그리고 드디어 기지개라도 켜듯이 드래곤볼 슈퍼, 슈퍼히어로에서 피콜로는 다시 전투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해당 에피소드에서 감마 이 호와 상대하면서 감마 일 호와 감마 이 호가 자신보다 강한 것을 깨닫고 이들을 넘어서기 위해 고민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과거 최장로에게 잠재력을 해방받은 크리린과 오반이 강해졌던 기억을 떠올리게 되죠. 피콜로는 이를 상기한 후 자신의 잠재력을 해방받기 위해 덴데에게 향합니다. 하지만 덴데는 최장로 정도의 연로한 나메크 성인이 아니면 잠재력 해방 능력을 쓸 수 없기에 그 대신 드래곤볼을 개량해서 신용을 통해 피콜로의 잠재력을 해방시켜준다고 하죠. 피콜로는 업그레이드된 신용에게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올려달라고 소원을 빌고 잠재 능력이 해방되는 동시에 신용의 작은 보너스도 덤으로 받게 됩니다. 잠재 능력이 해방되어 전투력이 한껏 상승한 피콜로는 오반과 감마 일 호가 대결하는 중 감마 이 호를 상대하면서 잠재력이 해방된 모습을 보여주는데 큰 변화는 없지만 짙은 녹색에서 물 빠진 연두색으로 변한 일명 얼티밋 피콜로라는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죠. 사실 오반이 초사이어인에서 얼티밋 오반으로 변할 때 무언가 밋밋해진 듯 하지만 강력한 모습을 연출한 부분에 대해 어느 정도 설정을 교차시킨 모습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하지만 기대했던 모습과 달리 얼티밋 피콜로는 큰 활약은 하지 못하였으며 여기서 신용의 보너스가 발현되어 오렌지 피콜로가 탄생하죠. 그리고 셀맥스와의 전투를 이어가며 오반과 함께 전투의 중심에 섭니다. 이때 피콜로를 보면 과거 프리저와의 전투 그리고 셀과의 전투를 연상시킬 만큼 꽤 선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많은 피콜로 팬들을 환호하게 하는 연출을 보여주죠. 아마도 많은 피콜로 팬들이 기다린 순간이 아닐까 싶네요. 다음은 오렌지 피콜로에 대한 재미있는 여러가지 여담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오렌지 피콜로라는 이름의 배경입니다. 어느샌가부터 사실 드래곤볼의 변신 기믹 중 하나는 단순히 외형이 바뀐다기보다 변신의 색이 바뀌는 것이 대세가 되었습니다. 초사이어인 블루부터 프리저 블랙 등 간단하면서도 무언가 형태 변화에 대해 시각적으로 단순하게 연출하는 모습으로 변화하죠. 심지어 오렌지 피콜로라는 우스꽝스러운 이름 또한 팬층에서 지어준 이름이 아닌 공식 피콜로 피셜의 네이밍입니다. 두 번째는 오렌지 피콜로의 외형입니다. 오렌지 피콜로는 얼티밋 피콜로와 다르게 어느 정도 외형 변화까지 동반하는 변신 형태입니다. 체구도 마치 마동석을 연상시키는 거대한 체구로 bulk up할 뿐 아니라 얼굴 또한 과거 극장판 슬러그의 모습을 연상시키는 외형으로 전투력 올인 느낌이 나는 나메크 성인으로 변하게 되죠. 그리고 피콜로 더듬이 빠는 소리로 들릴지 모르겠지만 우뚝 솟아오른 더듬이가 자세히 보면 조금 더 길어져 보이는 느낌마저 듭니다. 한 가지 더 언급하자면 얼티밋 피콜로 때부터는 나메크 성인 고유의 몸주름이 없어지는 부분도 있겠네요. 세 번째는 오렌지 피콜로 상태에서 사용하는 거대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과거 피콜로가 사용했던 기술로 어느 정도 사이어인의 전투가 굳어졌을 때 단 한 번도 사용되지 않았던 기술입니다. 거대한 셀맥스를 상대하기 위해 피콜로가 사용하는데 이 모습이 과거 팬층들이 보면 상당히 볼만한 연출이었죠. 다만 아쉽게도 거대화의 설정상 거대화 된다고 해서 전투력이 오자루처럼 강해지는 것은 아니기에 상황을 뒤집는 전투를 보여주지는 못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오렌지 피콜로의 전투력입니다. 토리야마 아키라 피셜 기준 오렌지 피콜로는 오공과 베지터와 견줄만한 전투력을 갖춘 캐릭터로 성장했다는 점입니다. 물론 비스트 오반과 함께 등장했기에 이 부분이 약간 희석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지만 셀 에피소드 이후 부우와의 대결에서도 이렇다 할 전투적 성과를 못 올린 피콜로라는 캐릭터가 다시 초사이어인 블루 오공과 무의식의 극인 오공 사이 정도의 전투력 강자까지 올라왔다는 것은 굉장한 성장이 아닐까 싶네요. 오늘은 드래곤볼 슈퍼, 슈퍼히어로에서 등장한 피콜로의 새로운 변신 형태 오렌지 피콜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렌지 피콜로의 등장은 비스트 후반과 함께 피콜로라는 캐릭터를 다시 한번 많은 팬층에게 주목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제작 의도는 매우 성공적이었다고 보입니다. 저를 포함한 수많은 피콜로 팬들이 이 영상을 시청한다면 앞으로 활약을 이어나갈 피콜로에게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뷰플레이 리플이었습니다.